지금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8장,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로마서 8장 18절로 25절까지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로 25절까지 18절부터 읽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바울이 본문에서 19절에 피조물, 다시 말해서 자연 만물이 고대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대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포카라도키아 라는 말인데, 이 말의 뜻은 머리를 길게 쭉 내밀고 간절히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이 모습은 마치 정말 언제 날이 밝아올까, 동이 트는 한날을 기다리면서 목을 길게 빼고 있는 그런 모습을 연상케 해줍니다. 그런데 이 피조물이, 자연 만물이 이렇게 목을 길게 빼고 간절히 기다리는 것이 무엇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말합니다. 19절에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무엇을 기다리는 거예요? 피조물이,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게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laughs> 기다리는 거예요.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왔구나, 하나님의 자녀들이 왔구나, 너무 반가워하고 너무나 기뻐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세계입니까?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그토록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울 사도는 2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자, 이 말 안에는 아직 이 피조물은 썩어짐의 종노릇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종노릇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면 피조물도 해방되어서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걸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어서 빨리 이것에서 해방되길 바란다라는 겁니다. 종노릇 하면서 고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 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현재에 우리만 죄 가운데 이 세상에 이 사람들만 고통할 뿐만 아니라 자연의 모든 만물들이 고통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연 세계가 신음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22절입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자, 지금까지 피조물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다는 거예요. 자연도 다 느끼는 것이죠. 고통을 느끼잖아요. 말을 할 수 없을 뿐인지 다 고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음하는 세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신음하는가? 고통하는 건가? 그것은 바로 죄 때문이죠. 죄 아래 우리의 모든 고통이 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고통이 다 이 죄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랬습니다. 인간이 이 죄 범죄한 이후로 정말 그 죄의 저주 아래 탄식하며 고통을 겪고 있는 것처럼 피조물도 이 자연세계도 마찬가지로 고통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죠. 피조물은 그렇습니다. 이 피조물 자신의 뜻대로 고통하는 것이 아니에요. 피조물은 타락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인간이 타락한 것이죠. 피조물은 죄를 지은 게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인간이 범죄하였기 때문에 이 만물의 주인이 돼야 될 인간이 범죄하였기 때문에, 타락했기 때문에 같이 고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세계가 있는 것이죠. 피조물을 정말 잘 다스려야 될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죄의 종이 되었기 때문에 피조물도 인간과 함께 탄식하고 고통하게 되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신 말씀이 있어요. 태초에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에서 복을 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만물을 다스리라. 그런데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만물을 다스려야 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것이죠. 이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범죄하게 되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죄에 이끌려 죄의 노예가 되므로 만물은 어떻게 된 거예요? 피조물은 그 아래에 있는 인간의 다스림을 받아야 될 피조물도 함께 죄 아래 고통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함께 썩어짐의 종노릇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얼마나 아름답게 지어주셨습니까? 이 자연 만물을 볼 때 신의 정원이죠. 이 지구라는 건 신의 정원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가 없는 거예요. 이 태양계에서 정말 찾아볼 수 없는 이런 아름다운 지구, 이건 정원이죠.
지금은
이 아름다운 지구, 정말 그 아름다운 지구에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셔서 이 정원을 가꾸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인간에게 그걸 가꾸게 하시는 것이죠. 만물을 잘 다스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널리 널리 전파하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아담에게 아담을 세우시고 아담에게 말씀하시죠. 아담은 정말 이것을 잘 가꿔야 될 사람이었습니다. 이 에덴 동산을. 에덴 동산의 주인이 되었어야 돼요. 하나님을 대신해야 할 자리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낙원을 잃어버렸다. 실낙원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지구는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아담 자신도 죄에게 빼앗겼을 뿐만 아니라 이 지구도 빼앗기게 된 것이죠. 범죄함으로 인해서, 타락함으로 인해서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원이 더러워지게 되었습니다. 뭔가 죄로 인해서 더러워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땅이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았다라고. 인간이 타락하고 인간이 고통받고 끝났을 뿐만 아니라 땅도 함께 저주를 받았다라는. 너가 밭을 갈아도 땅이 그 소용대로 내지 못할 것이다. 열매를 내지 못할 것이다. 이게 온 세계에 처해진 운명이었습니다. 자연 만물에 처해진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담이 그 축복을 잃어버리니까, 아담이 그 은혜를 잃어버리니까 아담과 함께 온 세계가 저주를 받게 된 것입니다. 고통하게 되었다라는. 오늘 이것이 오늘의 현 주소이죠. 아담 이후에 타락 이후에 지금까지 인류의 문명이 어땠습니까? 이 자연을 이용하고 파괴해왔던 것이죠. 이기적으로 탐욕적으로 살면서 얼마나 많은 환경오염이 있고 많은 자연재해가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코로나 이것도 역시나 예외가 아닌 것이죠. 인간의 문명의 이기와 그 모든 것이 뿌린 대로 거두어지게 된 것입니다. 인간이 바로 서지 않았기 때문에, 인간이 그 자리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 자연의 모든 현상들 가운데 많은 자연 파괴와 환경 오염들로 인해서 나타나는 많은 자연재해를 우리가 다시 그것을 경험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이 증거이죠. 인간이 타락으로 말미암은 것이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피해가 있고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인간이 그동안 환경의 오염은 인간이 그 어떤 것으로도 이것은 다시 회복할 수 없다라 그래요. 환경이 파괴된 자연을 회복하려면 그 어떤 노력에도 불구하고 다시 처음과 같이 돌이킬 수 없는 그런 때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지경이 되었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굉장히 큰 재앙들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 자연이 주는 경고가 있는 것입니다. 피조물이 탄식하고 신음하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이것으로 인해서 인류의 모든 죄악으로 인해서 지금 심각하게 오염되고 있고 파괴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자연 이 모든 피조물이 신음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탄식하면서 고대하고 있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기다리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서 이 피조된 세계의 진정한 주인으로 서서 우주의 회복의 한날을 오게 하는 것, 이것밖에 답이 없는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야 된다. 본래의 이 피조의 세계에 진정한 이 주인으로 서야 된다라는, 만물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만물을 다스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났을 때 우주의 회복의 한 날이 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소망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미래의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에 나타나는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처해진 고난이 있습니다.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자연이 고통하고 있는 온갖 재해들, 환경 오염들, 그로 인해서 경험하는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가져가야 할 소망인 것이죠. 우주의 회복의 한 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탄식 가운데서도 기다려야 될 그 세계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지금 그 미래를, 밝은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말 터널과 같은 어두운 터널을 지나지만 그러나 한 빗줄기가 지금 비춰지고 있는 것이죠. 짙은 어둠을 지나서 새벽의 미명을, 그것이 올 것이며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런 그림을 가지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회복의 한 날이 오리라라는 겁니다. 이 소망의 한 날이 오리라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것을, 그 한 날을 소망하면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23절 말씀입니다. 이뿐 아니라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자, 이 소망 가운데서 한 가지 바울 사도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뭘 기다리는 거예요? 몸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다. 몸의 구속. 다시 말해서 이건 몸의 부활입니다. 몸의 구속과 이 몸의 부활을 통해서 무엇에 이르게 되는 겁니까?
자녀의 영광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에 자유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되는 그 한 날을 맞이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날이 바로 그날이다라는 거예요. 피조물이 고대하는 그날이고 오늘 우리가 기다리는 그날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우주의 회복의 한때가 오는 그날입니다. 구속의 한 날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인내하는 이유입니다. 인내하면서도 참으면서 가는 이유는 바로 그 한 날이 오기 때문입니다. 성화의 과정 가운데 신음하죠. 어려움이 있죠. 치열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헬라 사람들은 이제 때를 구분할 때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로 나눕니다. 크로노스라는 것은 양적인 때라는 거죠. 일상의 때라는 겁니다. 카이로스는 어떤 때입니까? 비상의 한 날이라는 거예요. 때와 시기가 있는 거죠. 그냥 가는 것 같은 일상적인 한 날의 반복 같지만 그러나 비상의 한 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양적인 때가 있지만 질적으로 전환되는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지루한 반복 같은 시간이 지나는 것 같지만 이 역사는 지루한 반복의 순환론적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목표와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목적지가 있는 것이죠. 우리 역사의 기차를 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돌고 도는 것이 아니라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경륜하시면서 그 한때를 향해서 끌고 가시는 겁니다. 이 역사와 우리를. 그래서 무엇이냐면 그 종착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종착점이 어디냐면 바로 우주적인 회복의 한 날이라는 거예요. 우주적으로 구속하시는 한 날이, 그 소망의 한 날이 오리라라는 겁니다. 오리라. 이것이 우리에게는 영화의 한 날이자 또 우주적으로 보면 이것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오리라라는 거예요. 몸의 구속. 그렇죠. 오늘 이러한 때를 우리는 그 시기를 기억하면서 가는 것입니다. 구약의 모든 역사는 한 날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가 오리라라는 거예요. 때가 참에. 때가 차는 거예요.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다라는 거예요. 그 보내셔서 우리를 구속하신 것이죠.
이게 그 아들을 보내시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그 한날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세요. 독생자를 보내주신 겁니다. 그 한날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한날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죠. 우리가 구속받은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더 확장된 게 무엇입니까? 우리 개인 개인, 이 개인 개인을 구속하실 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구속하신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서 이 세계가 단번에 구속이 되고 구속하시고 회복하시는 한 날이 반드시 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이죠. 우리는 이 소망을 바라보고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직인 구원이죠, 우리에게. 그러나 우리는 이것이 반드시 올 것을 믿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경영하셨은즉 반드시 이루시리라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역사에 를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는, 그것을 소망하며 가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자, 바울 안에 근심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 자신의 이 죄 가운데 죄 아래 고통하는 것뿐만 아니라 온 세계가 피조물이 탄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죄악의 세상 가운데 몸담고 있는 그런 근심이 있습니다. 현재 고난, 처해진 너무나 서글픈 현실이 있고 이것으로 깊은 한숨을 내쉬고 근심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이것을 이 절망을 삼키는 소망의 세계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자녀 삼으신 그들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셔서 우주적인 회복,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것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바울과 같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이 소망이 있다면 우리는 견딜 수 있습니다. 우리가 소망을 품을 때 인내할 수 있거든요. 아무리 힘겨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점점 이 세계가 극악해져 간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 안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견딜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한 가지 진실에, 이 한 가지 진리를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밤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아침은 오게 되어 있다.
죄악의 세계가 극악해지면 극악해져도 그러나 낙심하지 말라. 하나님 나라는 오리라라는 거예요. 반드시 오리라. 내일 해가 뜬다라는 거죠. 우주의 회복의 한 날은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옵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획하신 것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 세계에 대해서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며 가고 있는 것입니다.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 안에 이전의 모든 것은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전의 모든 옛 것은 지나고 새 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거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들이, 그리고 그 새로워짐, 그 모든 것들은 결국 영광의 한 날, 그 자유의 한 날, 몸의 구속을 바라보면서 영광스러운 새 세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기차가 종착역을 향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 가고 있는 건데 이건 기차와 같습니다. 종착점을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소망의 한 세계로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리저리 터널 지나고 터널 지날지라도 그러나 우리는 종착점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 안에 이 종말에 대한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안에 힘이 있습니다. 오늘 그 힘 있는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소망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이런 소망을 가져라 라는 겁니다. 너희 안에 이 소망이 있어야 된다. 24절, 25절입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자, 소망으로 구원 얻었음에라는 거예요. 소망이라는 미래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얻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믿음은 미래의 것을 선취하는 것이라고 했죠. 지금 그 믿음으로 소망의 미래의 것을 이미 얻은 것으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지만 이것이 이미 이루어질 줄 믿고 사는 것입니다. 아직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장차 나타날, 반드시 나타날 미래의 영광을 미리 선취하면서 그 안에서 살면서 그것을 그냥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울의 힘입니다. 현재 고난을 참고 견딜 수 있는 힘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 넘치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래의 소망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영광스럽고 찬란한 미래, 그것을 향해서 우리에게 나아가게 하신다는, 우리를 그렇게 거기로 인도해 가신다. 응? 너희 안에 이러한 소망을 가져야 된다. 응? 우리는 이 소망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소망이 있을 때 우리는 현재 어떠한 고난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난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소망을 가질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줄 내가 확신하노라. 오늘 이와 같이 우리가 확신하면서 그날에 우리를 이루실 하나님을 믿고 굳게 믿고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소망 가운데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이 미래라는 것은 매우 밝고 희망적입니다. 우리의 종국은 영화라는 거예요. 영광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결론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이야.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이야. 지금 당장은 여러 가지 삶의 힘겨움이 있고 또 육아의 지침이 있고 사역의 어려움이 있고 열매 없음으로 인해서 눌림이 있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 같고 그렇다 할지라도 그러나 결론은 영화입니다. 영광입니다. 이건 기억하십시오. 끝이 좋으면 좋은 것이죠. 우리는 끝이 좋은 것입니다. 영화이기 때문에 영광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우리 안에 이것이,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향해서 가는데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 우리는 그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형적은 다 지나가고 쇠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광과 권세와 능력은 날마다 더하여질 것이고 영원할 것이다. 우리는 이 영원한 그것을 위해서 살아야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그 자녀의 영광에 이르기 위하여 뿐만 아니라 이 피조물이 고대하고 사실 모든 이가 그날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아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미래의 장래의 영광을 소망하면서 오늘 현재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날을 소망하면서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결론을 위해서, 이 소망을 위해서 살아가는 정말 복된 인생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